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두 가지 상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네.
일단 펜 비누와 그리고 나무야나무야 휴지, 이렇게 생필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가격적인 면을 고려를 하시겠지만, 아, 나 안 쓸래. 이럴 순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필수품. 그러니까 오늘 방송 많이 집중을 해주셔서 좋은 상품, 네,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저희가 보여드릴 상품 뭐죠?
네. 오리펜 알파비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비누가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뭐지 싶었어요.
네.
네, 저도 처음 들어봤거든요. 솔직히 처음 들어봤는데 이게 제가 집에 가져가서 써보고 하다 보니까 이게 왜 좋은지 딱 알겠더라고요.
네. 어떤 게 그렇게 좋으셨죠?
일단 비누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 거품이 많이 나야 된다.
그쵸.
빡빡 문질러도 거품이 안 나는 비누들이 꽤 많았어요. 그럼 내가 씻기는지 씻겨 나가는지 이게 과연 비누가 맞는 건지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었거든요.
이 비누 하나로 얼마나 깨끗이 잘 지워지는지, 그리고 이 거품 하나로 얼마나 쫀쫀하게 세안이 되는지, 이런 걸 좀 저희가 직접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제가 손을 한번 씻어보도록 할게요.
네.
좀 풀어서 보이시죠? 거품이 지금 몇 번 문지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이 납니다. 이렇다 보니까 세정 효과에 정말 탁월하면서 정말 내가 손 한번 씻었을 때도 와, 정말 깨끗하게 씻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
저는 지금 간단하게 손을 씻었지만 이 비누 같은 경우는 손을 씻기 위해서 출시가 된 비누는 아니에요. 네,
그쵸. 손은, 물론 손 하셔도 돼요.
네, 당연한 거고요.
네, 당연히 하셔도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식약청에서 인증받은 의약 외품 비누예요. 보조요법제. 아토피, 우리 아이, 나, 성인. 그리고 제가 봤을 때요, 아토피는 완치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네, 그렇습니다.
네.
완치가 없고요. 건선 피부도 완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평생 동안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이나 건선 피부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꼭 이 비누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쵸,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자, 비누로 손을 씻었을 때 또 저희가 닦은 게 휴지죠.
그렇죠.
네, 비누와 휴지는 같이 붙어 다니는 친구 같아요.
휴지. 마트 가면 꼭 같이 사오는 단짝 친구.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오늘 저희가 또 그 새로운 단짝 친구, 또 나무야 나무야에서 나온 순수 100% 천연 펄프 화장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수 100% 순수 천연 펄프라는 거, 나무야나무야. 솔직히 나무야 나무야라는 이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저는 가장 놀랬던 건 가격부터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최고예요, 최고.
네, 96롤인데 29,000원밖에 하지 않는다는 사실.
엄청 싼 것 같아요.
네, 엄청나게 저렴한 거죠.
엄청. 네.
일단 좋은데 저렴하면은, 네, 살림살이 나아지는데 도움이 되잖아요.
최고. 그럼요. 살림살이 엄청 좋아지죠, 진짜.
네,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laughs>
네. 이렇게 좋아져야 되기 때문에 일단 휴지를 선택하실 때 기준은 뭐다?
네.
가성비 뛰어난 제품, 가격 대비 성능. 그런데 이 나무야나무야 휴지는 96롤에 29,000원이다 보니까 한 개에 330원밖에 되지 않은 이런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는 걸 봐주시면서 이게 홈쇼핑에서도 절찬리에 판매가 됐었던 그런 상품입니다.
맞아요. 저도 방송을 봤었는데 너무너무 좋은 게요. 포름알데, 이렇게 성분 안 좋은 거, 무형광, 포름알데히드나 무슨 형광, 색소 이런 게 전혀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포름알데히드. 포름알데히드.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안전하게 여럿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네. <clears throat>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는데도 촉감이 그 일반 휴지와는 정말 다르네요. 네.
네, 정말 크리넥스와 같다라는 표현이 정말 딱 맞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네, 크리넥스는 솔직히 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질감도 너무 좋고 진짜 고급 화장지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나무야나무야 진짜 이 화장지도 크리넥스와 똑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면서 저희가 오늘 오리펜 비누와 순수 천연 펄프 나무야 나무야에서 나온 이 100% 휴지 이 두 가지 방송을 했는데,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두 가지는요, 우리가 살아갈 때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제품입니다.
생필품입니다.
네, 생필품.
생필품, 생활 필수품.
네.
구매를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왕 사용하실 거 자연 성분이 가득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제품 사용하시면 좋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쇼핑 플래너 김장현이었고요.
네, 저는 이일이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음에 봬요. 네, 안녕.
안녕!
<laughs> 추워서 정신이 없어.
<laughs>